삼성 의류청정기 에어드레서 블랙 에디션 사진 제공 삼성전자 삼성 고급스러운 블랙톤 크리스탈 미러 다크 블랙 2종 모델 추가 미세먼지 필터 냄새 분해 필터 등 의류관리 전문 필터 업계 유일 탑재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삼성전자가 오는 28일부터 의류청정기 에어드레서 블랙 에디션을 새롭게 선보인다. 의류청정기 에어드레서는 에어, 스팀, 건조, 청종의 4단계 청정 방식이 적용돼 의류를 전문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특히 옷감에서 털어낸 미세먼지가 제품 내부에 잔류하거나 집안으로 흘러들어오지 않도록 제거해주는 미세먼지 필터와 스팀만으로는 없애기 힘든 삼겹살 냄새까지 탈취해주는 냄새 분해 필터가 업계 유일하게 탑재됐다. 이번에 출시한 에어드레서 블랙 에디션은 크리스탈 미러와 다크 블랙 2종 모델이다. 블랙 특유의 무게감으로 스타일리시 하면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하다. 크리스탈 미러 모델은 블랙 색상을 기본으로 밝은 미러 효과를 준 제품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울리며 전신 거울로 활용할 수도 있다. 삼성 의류청정기 에어드레서 블랙 에디션 사진 제공 삼성전자 이로써 삼성 에어드레서는 기존에 선보였던 골드미러, 우드 브라운, 우드로즈, 클래식 화이트까지 더해 총 6종의 라인업이 갖춰졌다. 소비자는 주거 공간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제품 디자인을 폭넓게 선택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이번에 출시된 에어드레서 신제품의 가격은 출국가 기준 크리스탈 미러 모델이 189만 9천원, 다크 블랙 모델이 169만 9천원이다. 삼성전자 생활가전사업부 송명주 상무는 에어드레서는 미세먼지와 냄새 분해 등 의료 청정기에 대한 소비자 니즈를 적극 반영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차별화된 컬러를 적용한 신제품 출시로 프리미엄 의류청정기 시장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한편 삼성전자는 에어드레서 블랙에디션 출시를 맞이해 28일부터 삼성닷컴 홈페이지를 통해 에어드레서 크리스탈 미러 모델 체험단을 모집한다.